아, 이제 파티쿨리 전망대를 찾아가는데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꺾어야 되지 않을까? 여기네. 자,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있죠? 파티쿨리 전망대. 여기는요, 기념품 가게가 정말 화려해요. 여기 호박이 주상품인가 봐. 자, 파티쿨리 전망대에 왔습니다. 여기는 시내 전경이라기보다는 바다 전경이네요. 도심들인데, 우리가 묵었던 데가 저쪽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 자, 파티쿨리 전망대이고요.
여기서 보는 거는 여기가
이렇게 성탑들이 좀 많이 솟아올라 있어요. 여기가 멋있네. 이 성탑이 멋있게 나와 있는데, 이게 파티쿨라 전망대에서 쳐다보는 게 훨씬 더 예쁘네요. 자, 다른 데는 이렇게 지붕이 이쁘게 안 보였는데, 자, 여기에서는 이렇게 지붕이 예쁘게 보이네요. 이 전망대에서 이렇게 내려가는데요. 이렇게 내려가서, 저쪽이 시청 쪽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여기도 봐봐. 여기도 지금 굉장히 건물 앞이 예쁘게 되어 있네요. 정말 아름다운 view입니다. 이 언덕 위에 건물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알렉산더 대성당, 그 다음에 탈린 의회, 그 다음에 파트쿨리 전망대, 아까 또 갔던 전망대 등 볼거리가 아주 많네요. 저 멀리에 지금 크루즈도 이렇게 보이죠. 크루즈가 입항해 있는 것도 보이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자, 여기에서 이제 그 파머시 약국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었는데.
자, 이 길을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낭떠러지.
자기야, 아, 리스본이다.
리스본에서, 그렇지.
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 파트쿨리 전망대 지금 사람들 보이죠? 자, 여기가 천연 요새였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내려가는 길이 아니야, 이제 켰어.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자, 여기 지금 성벽 보이죠? 이 자연 요새. 이런 성벽 보면 또 룩셈부르크에서도 이런 자연 성벽을 봤던 생각이 나네요. 애들 현장 학습 가네요. 소풍 가네, 소풍. 얼마나 좋을까? 자, 파트쿨리 전망대가 저 위에 보이고요. 지금 단체 관광객들이 참 많이 보이네요. 아, 참 좋다. 탈린도 녹색 공간이 되게 많네요. 아, 이런 녹색 공간들이 많은 도시가 좋아요. 유럽의 올드타운들을 가면은 녹색 공간이 거의 없죠. 뭐 그냥 건물들로만 이렇게 빼곡이 들어있는데 여기는 아주 녹색 공간이 좋습니다. 저기 위가 전망대고요. 야, 이런 꼭대기에다가 이렇게 집을 지어놨어요. 예쁜 성곽이 있네요. 위에서 아까 올려다 봤을 때 원뿔형의 지붕이 있었던 곳인데, 여기가 이제 탈린의 구성각이라고 합니다. 자, 탈린의 구성각인데 특이한 게 성각 위에가 나무로 된 회랑구조죠. 근데 이렇게 나무로 된 회랑구조 같은 경우에는 불화살에 견뎌내기가 쉽지 않을 텐데 비를 피하기 위해서 저렇게 위에다가 지붕으로 해서 회랑구조를 만들었네요. 어우, 예쁘네요. 여기도 탈린 오히려 정겹네요. 뭐라고 할까, 유럽은 너무 보수공사들이 잘 돼 있어 가지고 깨끗한 느낌의 옛날 유적인데 여기는 오래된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유적의 냄새가 아주 강한 그런 곳이어서 되게 좋네요. 아주 예쁜 찻집이네요.
아니야, 액세서리 집 아니야? 빵집이네. 자,
Museum.
빵집을 뒤로 하고 예쁜 탈린 시내를 걸어봅니다. 아, museum 가는 길을 저렇게 예쁘게 해놨네요. 이게 museum인가 보다. 자, 몽크 눈의 거리인데 여러분은 예쁘네요. 아까 저희 전망대에서 봤던 사람들 저쪽으로 가네 했던 데가 여기야, 자기가.
아하, 왜?
마르겠다. 마르겠다가 여기 있네.
그냥, 까보자. 레스토랑 이름인데.
마르겠다가, 오, 여기도 거리 이쁘다. 아, 탈린 거리 예쁘네요, 진짜. 우리는 이쪽으로. 아, 성벽에서 내려오면은 있네. 지금, 아, 이쪽으로. 어우, 저기도 집이 예쁘네, 색깔이. 아, 이함, 예, sorry.
Also die werden alle so um die 5
저쪽도 집이 예쁘네요. 좀 더 가볼래?
살짝 우회전입니다.
골목골목이 다 예쁘네.
골목골목마다 종탑들이 다 보이고.
자, 베타, 뭐, 저, 모데라테라. 올랄라도 보이고. 아, 여기가 시청 광장일까요? 우리는 지금 약국을 가는 거거든. 여기도 좀 이따 나올 거야. 어우, 니트, 짠 옷들이네. 야. 빨간 머리 애니 여기 있네. 어이구. 보려면 보고 길을 비켜야지, 사람들 오는데. 크지 않는 초등학생.
오, 이제 여기가 하이라이트 거리인가 보다. 사람들 엄청 많네. 여기 교회가 무슨 교회일까요? 특이하네.
이게 체인점인가 봐.
자, 여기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이게
푸틴 킬.
다시 되돌아와야 되는데.
알았어. 꼭 거기만 갈 필요가 있어?
아, 자기가 힘들다고 하니까 그렇지. 지금 여기가 에스토니아나 뭐 우크라이나나 다 옛날 구소련 지배를 받았던 곳이라 여기에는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게 많이 있네요. 이 건물이 아주 예쁜 건물인데 이 건물 앞에도 사진들을 많이 찍고 그러네요. 여기가 굉장히
뮤지엄인데 뭔가? 어머나, 뮤지엄.
건강박물관인가 봐. 좀 예쁜 골목이네요. 건물들이 이제 이런 데는 아마 새로 보수해 가지고 색칠을 해놔서 좀 이렇게 깨끗해 보이기는 하네요. 여기도 뭐 저렇게 사람도 조각해서 세워놓고 건물에 좀 나름 예쁘게 해놨어요. 탈린이 요즘 새롭게 각광받는 관광지라는 게 참 사람이 이 시간대도 많다라는 게 증명해 주네요. 자, 지금 우리는 약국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작은 골목길의 카페와 이 카페 이쁘네. 우리도 첫 곳 있었는데 다 죽어버렸어.
다 뭐?
광장인데요. 가지마, 가지마. 안 돼. 이 근방인데. 다 왔습니다. 예쁘다. 조그만 광장인데 되게 예쁘네요. 시청 광장인데요. 이렇게 휴식의 자리도 해놓고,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도시가 작아서 그런지 시청 광장이 뭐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넓지는 않은데 이렇게 사람들이 쉴 수 있도록 잘 되어 있네요. 이건 잘한 것 같아요. 중앙 광장에다가 이렇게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한 게. 그 다음에 저기 빨간 벽돌이 약국 박물관이고요. 오래된 약국이라고 하네요. 탈린 도시 정말 예쁩니다. 여기도 뭐, 어이구, 오래된 도시인데 지금 저희는 전번에 친구들이 와서 먹었던 맛있는 스테이크 집이 있다고 그래서 배가 고파서 지금 굿인이라는 스테이크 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기를 쭉 가면 되는데, 진짜 각국에서 온 관광객들로 가득합니다. 깨미니, 스모크, 사투마,
아, 르꼬크 체인점.
어디?
아, 르꼬크 체인점. 여기저기 많아.
르꼬크가 스탁? 저 줄 서 있는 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Goodwin이라는 스테이크 집에 와봤어요. 저 친구들이 강력 추천했었었는데 분위기 뭐 있고 나름 맛있는 지역 스테이크 집이라고 하네요. 저희는 ribeye 스테이크하고 beef 버거를 주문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식당에서 와서 점심을 먹는데요. 빵도 아주 맛있고 촉촉하고요. 이거는 햄버거, beef 햄버거인데 아주 비주얼이 끝내주죠. 그리고 이건 ribeye 스테이크인데요. 포도주 소스를 곁들인 ribeye 스테이크입니다.